구글 검색창에서 페파피그의 키를 영어 단어로 직접 검색해보면 페파의 키가 무려 2m가 넘게 나와요. 이 정도 키면 농구선수랑 키가 동급이라서 돼지도 슬램덩크 싹 가능이에요. 심지어 조지의 키는 1m 40인데 이 키가 이제 갓 한 살 넘은 애라고 하기에는 양심 어디 내다버린 황당무계한 말같지도 않은 설정이에요. 이쯤 되면 한 살짜리가 아니라 초딩이 기저귀 찬 느낌이고 그냥 조기 성장 괴물 같아요. 어쩌면 조지는 공룡처럼 크고 싶어서 할 줄 아는 말이 공룡뿐인가 봐요. 게다가 돼지 주제에 아빠 키가 무려 4m 넘사벽. 이 상황은 뒤틀린 황천의 진격의 페파라고 할 수 있어요. 이쯤 되면 돼지 새끼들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아파트들 같아요. 이걸 보면 페파의 설정 자체가 이미 동심파괴라고 할 수 있는데 웃긴 건 유튜브 각 잡고 페파 동심파괴 영상만 신나게 올리면 응 노딱 처먹엉 하면서 가이드 위반 크리 날리니 내 맴이 찢어져요. 오늘 소개할 영상은 페파 피그 괴담 시리즈의 네 번째 편입니다. 지난 시간 첫 번째 이야기에서는 페파와 조지가 집에서 숨바꼭질 하던 중 페파가 조지더러 숨바꼭질 못한다며 자존심을 긁어댔어요. 조지는 페파의 teabagging에 빡쳤고 결국 위험한 곳에 숨었다가 사고 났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페파 가족이 소풍 갔다가 아빠 돼지 벼락 맞아 번개구이 되고 진흙탕에 고인 빗물에 코 박고 있다가 질식해서 무지개 다리 건너갔어요. 이번 영상에는 총 3가지 이야기로 페파피그 마을의 사건들을 다뤘어요. 먼저 첫 번째 이야기는 페파와 조지가 집안에서 또 숨바꼭질하다 겪게 되는 괴담이에요. 이번에도 페파 때문에 죄 없는 조지만 개고생하며 살기 위한 생존 서바이벌 찍었죠. 이런 거 보면 숨바꼭질은 목숨 걸고 해야 하는 극한 스포츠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야기는 페파피그 부모님이 여행을 떠나고 페파와 조지가 할아버지 댁에 머물게 되면서 페파가 한밤중에 겪게 되는 섬뜩한 괴담이죠. 과연 할아버지가 한밤중에 도끼를 손에 든 이유는 무엇일까? 끝으로 세 번째 이야기는 페파네 가족들을 초대한 레베카 집에서 끔찍한 재앙이 시작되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페파네 가족 근처엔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으니 이쯤 되면 페파 가족 자체가 재앙 그 자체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평화로운 페파 가족이 어떻게 충격적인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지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조지는 페파와 숨바꼭질하기로 했어요. 이번엔 페파가 절대 못 찾을 만한 그리고 안전한 장소를 찾고 싶었죠. 주변을 살피던 조지는 아무도 보지 않는 틈을 타 쓰레기통 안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안락한 그곳에서 조지는 오랫동안 숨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때 페파는 조지를 찾으려 했지만 어디에서도 조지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조지는 이번에 숨은 장소가 최고라고 확신해요. 시간이 흐르자 조지는 슬슬 졸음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빠 돼지가 쓰레기 봉투를 묶어 집 밖에 내놓은 거였어요. 잠시 후 평소처럼 황소 아저씨가 쓰레기 봉투를 가지러 왔습니다. 문제는 아무도 조지가 그 안에 있다는 걸 몰랐다는 점이에요.
황소 아저씨가 묵직한 봉투를 수거차에 휙 던지는 순간 조지는 깜짝 놀라 깨어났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애썼어요. 그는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지만 시끄러운 기계 소리 때문에 그의 목소리는 묻혀버렸습니다. 조지의 심장은 점점 빠르게 뛰었고 숨쉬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어요. 숨막힐 듯한 고통의 조지는 간신히 봉투를 찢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본 조지는 자신이 낯선 곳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는 너무 무섭고 두려웠어요. 조지는 그저 웅크리고 앉아 울면서 끔찍한 기계 소리가 멈추기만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기계는 끊임없이 움직였고 곧 거대한 쓰레기장이 눈앞에 펼쳐졌죠. 조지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절망했어요. 하지만 마지막 희망을 붙잡고 봉투 밖으로 뛰쳐나가 황소 아저씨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 거라 믿었어요. 바로 그 순간 엄청난 양의 쓰레기가 쏟아져 내렸고 조지는 더러운 쓰레기 더미에 파묻혀버렸죠. 다행히도 조지는 가까스로 쓰레기 더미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그의 몸은 온통 끈적거리는 쓰레기와 역겨운 오물로 뒤덮여 있었어요. 그리고 황소 아저씨는 이미 떠나고 없었죠. 그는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사방에는 코를 찌르는 악취가 풍겨왔고 끝없이 펼쳐진 쓰레기장의 모습은 그를 더욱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이곳은 여러 마을에서 버려진 쓰레기들이 모이는 거대한 장소였죠. 조지는 황소 아저씨가 내일 다시 이곳에 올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하룻밤을 버텨야 해요. 하지만 그건 상상 이상으로 끔찍한 일이었죠. 그는 끈적거리는 무언가에 더럽혀졌고 마실 물도 먹을 것도 그 어떤 생존수단도 없었어요. 그는 그저 쓰레기를 뒤지며 조금이나마 흥미로운 무언가를 찾고 있었죠. 그러다 문득 견딜 수 없는 배고픔이 밀려왔습니다. 그가 찾을 수 있었던 것은 몇 조각 남은 사과 껍질, 반쯤 썩어버린 배, 그리고 곰팡이가 핀 빵 조각뿐이에요. 결국 조지는 역겨운 기분이었지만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사과 껍질 몇 조각을 먹었습니다. 다행히도 그의 허기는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죠. 저녁 무렵이 되자 조지는 너무 목이 말랐어요. 그는 쓰레기 봉투 안에서 썩은 토마토 몇 개를 발견했습니다. 토마토는 이미 물컹거렸고 즙이 흘러나오고 있었죠. 조지는 봉투에 작은 구멍을 내어 그 끔찍한 액체를 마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평생 맛본 것 중 가장 역겨운 맛이었어요. 곧 하늘은 어두워졌고 점점 추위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조지는 어딘가에서 밤을 보내야만 했어요. 그는 어둠이 무서웠고 따뜻하고 아늑한 장소를 찾아야 했죠. 결국 그는 쓰레기 더미 속에서 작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조지는 찢어진 옷을 깔고 근처에서 발견한 담요를 몸에 둘렀죠. 그저 이 밤이 빨리 지나가고 아침에 수거차가 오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에요. 다음 날에는 모든 것이 괜찮아질 거라고 조지는 간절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아오자 수거차는 정말로 왔어요. 조지를 깨우는 굉음과 함께.
시간을 거슬러 조지가 사라진 날, 가족들은 조지가 사라진 것도 모른 채 아침 9시쯤 함께 식탁에 모여 즐겁게 아침을 먹었습니다. 부모님은 즐겁게 시간을 보냈지만 이 순간 이후 조지가 사라질 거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페파는 신나게 조지와 놀러나갔고 엄마 돼지는 설거지를 마치고 아빠 돼지와 함께 TV를 보려고 앉았죠. 잠시 후 아빠 돼지는 쓰레기를 버렸고 엄마 돼지는 간식을 준비한 뒤 가족들을 불렀습니다. 모두 식탁으로 모였지만 조지만 오지 않았어요. 페파는 숨바꼭질하고 있었고 조지가 아직 숨은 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죠. 그녀가 마지막으로 본 조지는 약 1시간 전이에요. 엄마 돼지는 다시 조지를 불렀어요. 그러나 아무런 대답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엄마 돼지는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가족들은 조지를 찾기 위해 즉시 나섰어요. 집안 곳곳을 뒤지며 그의 이름을 불렀지만 어디에서도 조지는 보이지 않았죠. 처음에는 장난이라 여겼지만 찾을 곳을 모두 확인해도 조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이 잠겨 있어 밖으로 나갔을 리 없다는 사실에 가족들은 당황했어요. 결국 경찰에 신고하고 수색을 시작합니다. 조지의 부모님은 집 밖으로 뛰어나가 조지가 평소에 가장 좋아했던 장소들을 여기저기 찾아 헤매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온종일 조지를 찾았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흔적도 발견할 수 없었죠. 다음날 아침 절망적인 심정으로 그들은 인근 숲으로 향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조지를 부르며 숲길을 걸었지만 오히려 길을 잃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혹시라도 다음날 실종신고 당할까 두려워 그들은 숲속을 계속 헤매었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을 방황하던 중 그들은 땅바닥에 묻어있는 핏자국을 발견했어요. 그 붉은 흔적은 바로 오늘 생긴 것이 분명했습니다. 가족들은 순식간에 공포에 빠졌어요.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저질렀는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죠. 그들이 오솔길을 따라 조금 더 걸어가자 작은 신발 한 짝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것은 바로 조지의 신발이었습니다. 아빠 돼지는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고 제발 조지가 살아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핏자국은 그들을 쓰레기장으로 이끌었죠. 그리고 그 흔적은 낡은 폐차 아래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바로 조지가 머물렀던 그 폐차 아래였죠. 이 위로 수거차가 지나가는 바람에 조지는 폐차에 깔려 다리가 부러졌어요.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지만 충격 때문인지 통증조차 느끼지 못했죠. 그는 숨쉬는 것조차 힘겨웠지만 필사적으로 폐차 아래 몸을 밀어넣어 간신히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작은 몸은 곳곳에 심각한 상처를 입었고 이제부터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을 시작해야 했어요. 조지는 하루 동안 쓰레기장에서 간절히 도움을 기다렸지만 더는 버틸 수 없다는 걸 깨닫고 몸을 끌며 숲 쪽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죠. 하지만 부러진 다리로는 제대로 걸을 수 없었고 쓰레기장에서 아무거나 주워 먹은 탓에 심한 식중독 증세까지 보였어요. 조지는 고통스러워하며 숲길을 기어갔습니다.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감이 그의 작은 몸을 짓누르고 있었죠. 한편 아빠 돼지와 엄마 돼지는 길을 잘못 들었다는 것을 깨닫고 왔던 길을 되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도 조지의 흔적은 어디에도 찾을 수 없었어요. 절망적인 순간 그들은 주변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고 숲길에서 어른의 발자국을 발견했습니다. 그 발자국은 숲속에 있는 작은 집으로 이어지고 있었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들은 그 집에 문을 두드렸어요. 안에서 문을 열어준 것은 다름 아닌 투덜이 토끼였습니다. 투덜이 토끼는 조지를 발견하여 자기 집에 데려다 놓았다고 말했어요. 그는 조지의 부모님에게 마을로 돌아가는 길을 알려주었고 부모님은 마침내 조지를 데리고 무사히 집으로 갈 수 있게 되었죠. 집으로 돌아온 부모님은 조지에게 투덜이 토끼의 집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자초지종을 물었지만 조지는 그 어떤 질문에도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그 짧은 시간 동안 조지에게는 어떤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던 것일까? 이 이야기는 숨바꼭질 놀이가 악몽이 된 조지의 생존기예요. 쓰레기장에 버려진 조지가 홀로 사투를 벌이는 모습과 그를 찾아 헤매는 가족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교차하죠. 결국 조지는 구출되지만 겪었던 충격 때문에 말을 잃은 채 깊은 상처를 안고 돌아옵니다. 과연 투덜이 토끼는 조지에게 무슨 짓을 하려고 했던 걸까? 오늘 페파피그의 부모님은 아이들을 할아버지 돼지에게 맡기고 멀리 휴가를 떠났습니다. 할머니 돼지도 잠시 집을 비웠고 아이들은 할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페파는 앞으로 며칠간의 경험이 평생 잊지 못할 트라우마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모든 일은 점심 식사에서 시작되었죠. 할아버지의 요리는 언제나처럼 맛있어요. 페파는 할아버지에게 어떻게 항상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지 신기해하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의 정원에서 직접 채소를 키우는 덕분이라고 말했죠. 식사를 마친 그들은 할아버지의 정원으로 향했습니다. 잘 가꿔진 채소밭 한편에는 닭장이 있었고 할아버지는 닭도 기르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페파는 그 옆에 왠지 모르게 낡고 음산한 건물을 발견했습니다. 페파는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었지만 할아버지는 아이들은 알 필요 없는 곳이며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탐스러운 채소를 수확한 후 집으로 돌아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앵무새 폴리와 즐겁게 놀고 신나는 숨바꼭질도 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냈어요. 해가 저물 때까지 신나게 놀았지만 페파의 머릿속에는 그 건물 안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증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워도 그 생각이 떠나지 않았죠. 잠시 후 페파는 모두가 깊이 잠든 것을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켜 정원으로 향했어요. 어둠이 조금 무섭긴 했지만 억누를 수 없는 호기심이 두려움보다 컸습니다. 그녀는 발소리를 죽이며 그 건물로 다가가 주위를 살폈죠. 그리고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요.
문이 열리자 페파는 코를 찌르는 듯한 역겨운 냄새를 맡았죠. 낡고 어두운 방 안에는 온통 닭털이 흩어져 있었고 바닥은 핏자국과 알 수 없는 얼룩들로 더럽혀져 있었습니다. 페파는 벽에 걸린 날카롭고 섬뜩한 도끼와 톱을 발견했어요. 안에 있으니 갑자기 속이 울렁거렸고 이곳이 대체 무엇을 하는 공간인지 어린 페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바로 그때 섬뜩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페파는 재빨리 문을 닫고 숨을 죽인 채 문틈으로 밖을 엿보았죠. 그때 할아버지가 도끼를 손에 든 채 닭장으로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닭장 안에서 닭 한 마리를 붙잡아든 후 도끼를 휘둘러 닭의 목숨을 끊었어요. 죄 없는 닭의 죽음을 본 페파는 불쌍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할아버지가 그런 끔찍한 짓을 했는지 어린 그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할아버지는 페파가 숨어있는 건물 쪽으로 천천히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굳게 잠겨 열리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문을 조용히 노크하고 잠시 주변을 서성이더니 결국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페파는 들키지 않았다고 안심했죠. 잠시 후 그녀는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불쌍한 닭들을 위해 닭장문을 열어주고 모두 풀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닭들은 자유로워져 더 이상 아무도 해치지 않을 거로 여겨요. 이제야 그녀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페파는 간밤의 끔찍한 기억이 그저 단순한 악몽이었기를 바랬어요. 맛있는 아침 식사 냄새가 집안을 채웠고 그녀는 아래층으로 내려와 식탁에 앉았죠. 그러자 할아버지 돼지는 차분한 목소리로 페파가 어젯밤에 한 일을 모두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밤에 집에 돌아왔을 때 페파가 방에서 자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아챘다고 했어요. 할아버지는 자신이 닭을 키우는 이유는 맛있는 고기를 얻기 위해서라고 설명합니다. 그렇기에 할아버지의 요리는 특별한 풍미를 가질 수 있었다고 말이죠. 할아버지는 휴일에 손님이 찾아오면 밤에 헛간으로 가 고기를 준비하곤 했어요. 하지만 이제 그 기회는 사라졌다며 아쉬워해요. 페파는 닭고기는 절대 먹고 싶지 않다고 단호하게 말했지만 할아버지는 이 아침 식탁에는 닭고기가 없다고 굳게 맹세했어요. 그제야 페파는 안심하고 음식을 먹기 시작했죠. 그러나 음식의 맛이 어딘가 좀 달랐어요. 아침 식사를 거의 마칠 무렵 그녀는 그릇을 내려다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초록색 깃털 하나가 놓여 있었죠. 할아버지는 앵무새 폴리를 아침 식사로 요리한 거였어요. 그것은 페파를 벌주는 할아버지의 섬뜩한 방식이었어요. 그녀가 항상 어른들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영원히 기억하도록 말이죠. 그리고 페파는 그날의 끔찍한 기억을 평생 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페파가 할아버지 댁에서 겪는 충격적인 하룻밤의 공포를 다뤄요. 호기심에 들어간 헛간에서 할아버지의 잔혹한 비밀을 목격하고 불쌍한 닭들을 풀어주지만 결국 이 행동이 더 큰 비극으로 돌아오죠. 페파의 행동을 훈육하는 할아버지의 방식이 어린아이에게 평생 트라우마로 남을 만큼 섬뜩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레베카 토끼의 가족은 따뜻하고 친절했습니다. 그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을 초대해 따뜻한 차를 대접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하지만 그날 페파피그 가족의 방문이 어떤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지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토끼는 많은 새끼를 낳는 동물로 유명하죠. 레베카의 가족은 한 번에 3마리씩 여러 마리의 아이를 둔 마을에서 가장 큰 대가족이었어요. 어느 날 레베카는 페파피그 가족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때 페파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소리가 나는 새 장난감을 가져왔어요. 그들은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었고 시간이 흘러 페파와 가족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페파는 중요한 장난감을 깜빡 잊고 레베카의 집에 두고 왔어요. 다음 날 아침 토끼 가족의 아빠는 평소처럼 출근했고 엄마는 집에 남아 아이들을 돌볼 예정이었죠. 하지만 갑자기 그녀의 여동생에게서 급하게 일을 도와달라는 연락이 왔고 결국 엄마는 아이들만 집에 남겨둔 채 서둘러 외출해야 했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선 후 레베카는 거실로 가서 페파가 두고 간 장난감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그것을 집어들고 버튼을 눌렀지만 갑자기 타는 듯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장난감 내부의 전기장치가 고장난 거였죠. 순식간에 장난감에서 불꽃이 튀었고 불은 삽시간에 방 전체로 번져나갔습니다. 레베카는 어린 동생들을 데리고 필사적으로 밖으로 뛰쳐나가려 했지만 이미 출구는 거센 불길에 휩싸여 있었죠. 그들은 당장 몸을 숨길 안전한 장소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때 레베카는 집 아래 두더지가 파놓은 복잡한 터널 입구가 떠올랐어요. 그들은 망설일 틈도 없이 어둡고 좁은 땅굴 아래로 빠르게 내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모두가 급히 계단을 내려가던 중 토끼 하나가 발을 헛디뎌 그만 떨어졌어요. 그녀는 다리가 부러져 움직일 수 없었죠. 그들 모두 함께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누군가는 다친 아이와 함께 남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일단 차갑고 축축한 어두운 터널에서 안전을 확보할 수 있었죠. 터널의 유일한 출구는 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터널 내부는 완전히 어둠 속이라 자칫 길을 잃을 위험이 있었죠. 결국 레베카는 용기를 내어 어두운 터널을 따라 출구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어린 남동생 리처드만이 두렵지만 누나와 함께 가겠다고 나섰어요. 다른 어린 토끼들은 칠흑 같은 어둠이 너무나 무서워 감히 움직일 엄두조차 내지 못했죠. 그러나 그들은 곧 닥쳐올 끔찍한 위험을 알지 못했습니다. 몇 분 후 위쪽 해치가 타기 시작하며 이산화탄소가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거웠기에 천천히 아래로 가라앉으며 아이들이 있는 방을 가득 채워갔습니다. 어린 토끼들은 점점 숨쉬기가 어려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곧 숨이 막히는 듯한 고통과 함께 질식 상태에 빠져들었죠.
그동안 레베카와 그녀의 동생은 가까스로 터널의 출구를 찾아냈습니다. 마침내 바깥 세상으로 나오자 그들은 자신들의 집이 처참한 불길에 휩싸여 완전히 타버린 모습을 목격했어요. 작은 장난감의 사소한 고장 하나가 순식간에 그들의 집을 앗아가고 말았죠. 터널 안에 남아있던 레베카의 가족들은 결국 매캐한 연기와 유독가스에 질식하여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것은 남은 두 토끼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끔찍한 상실이었죠. 집의 잔해가 모두 치워진 후 살아남은 두 마리 토끼는 터널 속에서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터널 안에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고 힘겹게 하루하루를 이어갔어요. 그 많던 가족들은 더 이상 없었고 어린 토끼 둘만이 씁쓸하게 남겨졌습니다. 이건 그냥 평범한 이야기가 아니라 토끼 가족의 운명을 뒤바꾼 참사예요. 페파가 남긴 장난감 하나로 평화롭던 가족에게 끔찍한 재앙이 닥쳤죠. 예고도 없이 시작된 불길은 평화로운 토끼네 집을 지옥 불구덩이로 만들어버렸어요. 결국 살아남은 두 아이는 집을 잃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죠. 이것은 그냥 동화가 아니라 페파가 악마일지도 모른다는 엄청난 페파의 진실이에요. 페파피그는 2004년 영국에서 첫 방영된 아동용 애니메이션으로 한국에서는 2006년 투니버스를 통해 꿀꿀 페파는 즐거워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죠. 오늘 영상은 해외 유튜버 더든드 VO의 페파피그 창작 괴담이에요. 그는 페파피그를 소재로 한 괴기스러운 이야기를 더빙하고 있는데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다음에는 더욱 소름끼치는 페파 피그 괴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직 페파 피그 괴담 정주행을 안 하신 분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위쪽 썸네일을 선택하시고 다른 영상을 보실 분은 아래쪽 썸네일을 선택해주세요.